모든 샌드위치 메뉴에 천칠백 원만 추가하면 다 샐러드로 바꿔줘요. 약간 탄수화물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렇게 드시면 좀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Hey, what's up guys? 네, 안녕하세요. 핏블리 문석기입니다. 오늘은 서브웨이에 제가 또 왔습니다. 다이어트 할 때 진짜 자주 오는 곳인데 이번 시간엔 어, 서브웨이에서 샐러드로 다이어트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한번 가볼게요. 제가 메뉴 고르는 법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저희 rotisserie 치킨이랑 shrimp랑 로스트 치킨 다 샐러드로 해주세요. 그리고 shrimp에는 오믈렛 추가해주세요. 로스트 치킨에는 아보카도 추가요. 그럼 모든 샌드위치 메뉴에 천칠백 원만 추가하면 다 샐러드로 바꿔줘요. 약간 탄수화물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렇게 드시면 좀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샐러드를 선택하면 이렇게 다 해줘요. 그리고 꼭 중요한 건 샐러드를 만들 때 소스는 찍먹으로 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마요네즈는 피하는 게 좋고, ranch 같은 거 피해 주시는 게 좋고, 머스타드 좋고, 약간 칠리 소스 정도는 괜찮아요. Hot chili. 그래서 추천 소스는 hot chili, 머스타드, 뭐 소금, 후추, 올리브유 정도? 그리고 여러분은 꼭 소스를 이렇게 따로 담아달라고 하셔야 돼요. 서브웨이의 장점은 어디나 똑같은 메뉴가 있다는 거라 그리고 되게 많아서 저는 해외 살 때도 서브웨이에서 다이어트 진짜 많이 했어요. 네, 이제 메뉴를 추천을 해드릴 건데, 저 같은 경우에는 샌드위치를 먹을 때도 많은데 탄수화물이 좀 많이 먹었을 때는 이렇게 샐러드로 많이 먹어요. 그러니까 똑같은 메뉴를 어, 천칠백 원만 추가를 하면은 샐러드로 바꿔주거든요, 서브웨이에서. 뭐 광고는 아니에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자주 먹는 거는, 지금 제일 많이 추천드리는 거는 이렇게 로스트 치킨, shrimp, rotisserie 치킨인데, rotisserie 치킨 같은 경우에는 단백질이 이십삼 그램이나 들어가요. 근데 이게 칼로리가 백칠십 칼로리밖에 안 되고 당류가 육 그램 정도라 어, 다이어트 할 때 진짜 도움이 되는 메뉴고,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거는 shrimp인데, shrimp 같은 경우에는 단백질이 좀 낮아요. 사 그램밖에 안 들어있어요. 보면은 새우가 조금 들어있죠. 사 그램밖에 안 들어있어서 이렇게 오믈렛을 추가해요. 이거 노란색은 제가 돈 주고 추가한 거라 여러분이 오믈렛을 추가해 주셔야 어, 단백질을 좀 만족하게 먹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로스트 치킨 같은 경우에는 약간 맛있게 돼 있어서 제가 좀 자주 먹는데, 여기다 아보카도를 추가하면 진짜 맛있게 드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로스트 치킨 먹을 때는 아보카도를 추가해서 먹고, 그리고 지금 보면은 소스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이 원하는 만큼 달라고 하면 이렇게 따로 포장을 해줘요. 절대로 여기 안에다 넣어서 먹지 말고 찍먹으로 드실 수 있도록. 그래서 머스타드 소스나 아니면 칠리 소스 이런 거는 뭐 다이어트 할 때 먹어도 되니까 이렇게 소스를 따로 담아서 드시면은 여러분이 좀 다이어트 할 때 어, 효율적으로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맨날 너무 서브웨이에서 샌드위치만 먹지 말고 이런 어, 샐러드류도 드셔보시고, 제가 또 추천해 주는 거는 터키 샌드위치를 샐러드로 만들어 먹거나 햄, 햄 샌드위치를 이런 샐러드로 먹는 거는 좋아요. 근데 제가 비추천하는 거는 pulled pork랑 비엘티랑 egg mayo, 그리고 steak and cheese, 터키 베이컨 아보카도 이런 거는 샐러드로 만들어 먹어도 지방, 포화지방이 좀 높기 때문에 그런 것만 피해 주시고, 그리고 콜라 같은 경우에도 항상 피해 주시는 게 좋고, 이런 탄산수로 대체를 해준다거나 제로 콜라를 드시면 좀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제일 피해야 될 건 서브웨이에서 굉장히 맛있는 쿠키, 쿠키는 꼭 피해 주셔야 돼요. 네, 오늘 이렇게 샐러드를 한번 다뤄봤고, 어, 다음번에는 제가 샌드위치 편에서 한 번 더 다이어트 할 때 먹어도 되는 꿀팁들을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Thank you guys.